칠순 잔칫날 이혼 서류를 내밀었다. 일 장. 칠순 잔치. 내 나이 칠십. 사람들은 오늘이 내 인생 최고의 날인 줄 알았을 것이다. 화려한 잔치상, 축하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온 가족이 모인 이 자리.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 이 잔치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박 여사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남편분 뒷바라지에 자식들 키우시고. 정말 대단하세요.
나는 온화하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숙였다.
아이고, 별 말씀을. 제가 할 일 한 것뿐인걸요.
입가에는 미소가 걸려 있었지만 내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옆에 앉은 손님이 남편 쪽을 보며 말했다.
김 교수님도 참 복 받으셨어요. 이렇게 훌륭한 부인을 만나셔서.
남편은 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하하, 그렇죠. 덕분에 저도 편하게 살았습니다.
그러고는 무심한 듯 내게 말했다.
여보, 그런데 국 좀 더 가져와. 식은 것 같은데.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대답했다.
네. 금방 가져올게요.
여보. 오십 년을 그렇게 불렀다. 하지만 오늘 이후로는 다시는 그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부엌으로 가는 길에 큰아들이 다가왔다.
어머니, 케이크 자르시기 전에 사진 좀 찍어요. 아, 근데 어머니 옷 좀 그렇네. 제가 산 옷은 안 입으시고.
아들, 내가 준 옷은 작년에도 받았던 거더라.
에이, 괜찮은데요. 어머니가 너무 까다로우신 거 아니에요?
나는 아무 말 없이 웃었다. 오만 원짜리 원피스. 작년 것과 똑같았다. 가격표도 안 떼고 줬다. 그게 내가 오십 년 키워준 엄마한테 하는 짓이었다. 막내딸이 조용히 내 팔을 잡았다.
엄마 괜찮아? 힘들면 안쪽에서 좀 쉬어.
괜찮아. 딸, 오늘은 내가 끝까지 여기 있어야 해.
손님 하나가 막내딸을 보며 칭찬했다.
아이고, 막내 따님은 참 효녀세요. 매달 용돈도 드린다며?
큰아들이 거들었다.
뭐 저도 드리죠. 어머니가 안 받으시는 거지.
거짓말. 너는 단 한 번도 내게 용돈을 준 적이 없다. 오히려 내 통장에서 몰래 돈을 빼갔다. 남편이 일어서서 잔을 높이 들었다.
자, 다들 건배. 오늘 우리 집사람 칠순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십 년을 고생한 아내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건배를 외쳤다. 나는 그 박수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다. 오십 년. 긴 시간이었다. 하지만